사이버 보안 AI, 조직스토킹의 은신처를 폭로할 수 있을까? 조직스토킹 이 단어가 들으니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지 않은가? 주인공이 몰래 들이닥치는 괴한들로부터 도망치는 상황을 떠올리게 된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이런 행동이 비정상적이지 않고 오히려 일상처럼 반복되곤 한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나 그들이 상대하는 가해자들은 그 우스꽝스러움에 대해 자각하지 못하고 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과 그 기괴함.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 삼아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가하는 시스템적 행동이다. 피해자가 길을 지나갈 때 마치 사전에 협의라도 한 것처럼 불쾌한 말들이 주변에서 속삭여진다. 어디서 또 이 놈이 나타났냐는 듯한 대화들은 가해자들 자신의 열등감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닐까? 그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찌질한 남자친구처럼 하지만 그렇다고 자신들이 찌질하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다. 가해자들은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 조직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데 여념이 없다. 차 안에서 비겁하게 속삭이다가 도망치는 모습은 마치 나 여기 있다고 시선을 끌어보려는 어린아이와 다름없다. 우리 특별한 사이야라며 자신들의 기괴한 소통 방식에 대해 착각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얼마나 통쾌한 웃음을 느끼게 되는가. 변태짓의 연속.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힌 건 그들이 2층이나 아래층에서 생활소음과 함께 말소리를 섞어가며 괴롭힌다는 점이다. 이런 모습은 변태짓 외에 다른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 그들은 주변 사람들과 대화할 수 없다면 소음을 이용해 상대방의 감각에 침투하려고 할 뿐이다. 그러면서도 그들의 행동은 마치 예술작품처럼 그럴듯하게 보이길 바라며 살고 있다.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는 과연 무엇일까? 방구석에서 감시꾼 역할을 하며 현실과는 동떨어진 삶을 즐기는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어이없고 기괴한지. 집착의 표상. 조직 스토킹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계속해서 의존한다. 마치 어느 연인이 헤어져도 잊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리워하는 모습과 비슷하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